하루가 멀다 하고 일어나는 아동학대 사건에 마음 아픈 분들 많을 텐데요. TJB는 대전시와 경찰, 교육청 등 각 기관과 함께 학대 아동을 돕기 위한 다양한 방법을 고민하고 있습니다. 그 고민에 마음을 함께하며 학대 아동 보듬기에 나선 기관과 기업들이 하나둘 늘고 있습니다. 조혜원 기자입니다.
드리블은 세 가지만 기억하면 됩니다. 바디 페인팅, 무게중심, 그리고 자신감.
직접 드리블을 선보이며 비법을 전수하는 영상. 학대 피해 아동들을 위해 대전 하나시티즌 선수들이 직접 마련한 비대면 축구교실입니다. 학대를 피해 쉼터에 머무는 아동들은 선수들이 전한 유니폼을 입고 자세를 하나하나 따라해봅니다. 코로나십구로 외부 활동이 어려운 상황에서 아이들에게는 모처럼 몸도 마음도 건강해지는 시간이 됐습니다.
유니폼은 축구할 때 입는 건데 막상 입어보니까 멋있고 좋아요. 조금만 더 연습하면은 축구 잘할 수 있다고 생각드는 것 같아요.
정신적, 신체적 회복을 바라는 마음으로 아동들이 쉽게 따라할 수 있는 축구교실 영상을 제작하고 대전 네 개 쉼터에 유니폼과 컬러링북 등을 지원했습니다.
그 영상을 보면서 즐겁게 스포츠를 배우고 어, 성장해 나가면서 멋진 어른이 되었으면 하는 마음이고 어, 진심으로 잘 극복해서 견뎌내길 응원하겠습니다.
아이들이 좋아하는 오므라이스를 만들어 정성껏 도시락에 담습니다. 국내 유명 국수 프랜차이즈는 TJB의 아동학대 기획보도를 접하고 학대 아동들에게 따뜻한 식사를 지원하겠다는 뜻을 밝혔습니다. 육 개월 동안 한 달에 한 번씩 각 쉼터에 머무는 아동들에게 따뜻한 식사로 위로와 사랑을 전합니다.
어려운 아이들에게 조금이라도 보탬이 되고 싶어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아, 작지만 아이들에게 든든한 한 끼를 제공하고 싶어서 정성껏 준비하였습니다.
코로나십구로 모두가 힘든 상황 속에서 학대 피해 아동을 돕기 위한 사랑과 배려가 아동들에겐 더욱 힘이 되는 상황. 누구든 언제든지 다양한 방법으로 동참할 수 있습니다. TJB 조혜원입니다.